자, 그 다음에 이제 안에 들어가겠습니다. 저 위로 올라가서 제 대략적인 설명을 좀.
네. 다리 지금도 안 좋으시구나.
예.
야, 너 집 봐. 언제 따라오니?
애는 아이도 예, 같이 가도 됩니다. 예, 조금 좀 험하긴 한데, 예, 아니면 나중에 또 안 해요.
네.
이웃마을까지 저는 마라톤 하기 때문에 제가 뛰어가면은 저기 아마 한 2시간 뛰어갈 거예요. 근데 차량으로 운전을 계속해서 2시간 20분 걸렸어요. 그러니까 막 이렇게 이웃마을인데 뛰어서 가더라도 가면 2시간 안 걸려요. 운전을 해가지고 2시간. 일단 양봉은 제가 직접 하는 건 아닌데 내 통이 3통이 있어요.
저 따로 있대요, 보니까. 두 통인가 세 통 있던데.
아, 제게 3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laughs> 봤네.
이제 제가 관여를 좀 합니다. 그래서 양봉업자가 이곳을 들어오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해요.
아, 어,
여기 들어오면은 일단 좋아요.
그지, 천지가다. 아,
왜 좋냐면 일단 생산량이 많아요.
아, 여기가.
그리고 똑같은 양을 생산하더라도 여기서 생산한 거하고 양봉업자가 다른 데서 생산한 것이 여기 것이 먼저
뒤로,
살려.
선호도가 훨씬 높아요.
아, 뒤로 사는 거잖아.
여기서 생산된 꿀을 갖다 먼저 소비자들이 알고서 여기 걸 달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아니
뒤로 거기다
이게 풀들이
밑에서 볼 때는 별로 안 커 보였는데 위에서 보니까 이게 엄청난 일을 하셨네.
그러니까.
풀이 이게 2m 이상 자라요, 얘네들이. 2m 이상 자라. 그래서 딴 데 저도 수도권에서 보던 풀하고 다르고.
아, 지금 저 차가 있어서
그래서 돌탑을 이렇게 쌓아놓고서 있는 그런 것들이 다 있어요. 예전에 이제 그리고 여기는 전에, 여기가 이제 울진 삼척 무장공비 침투 사건 때 여기 살던 사람들 전부 다 이주시켰어요. 워낙 여기가 북부 무장공비대 수용태가 해가지고서 다 이주시켰던 곳이고, 그런 쉼터를 저는 꿈꾸고 있어요. 여기서 낮잠 자고 간식 먹고 뭐 만화책이나 보고 뭐 그런 게으른 휴식.
수박을
바람이 너무 좋아요. 그 그늘이 저기는 정말 여름에 복중에도 들어와 봤는데 하나도 안 더워요. 너무 좋아서 여기서 혼자 나와가지고 새벽에 혼자 자요.
어.
모기가 없어요. 여름에 좀 있죠.
모기는 조금은 있는데 거의 기능을 거의 사람을 무는 기능을 못해요.
모기가요?
예.
까당하면 괜찮네. 딱 까당이 안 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기쁨아, 일로 와. 우리 앉자. 아유, 밟아.
여기 들어가서 앉을래?
아유, 밟아, 밟아. 아유.
이거 빨리 먹어야겠는데? 많이 단데?
몇 개 좀 나눠 먹어도 되나?
엄청 달다.
인심을 내가서 되나 모르겠네.
칼.
칼이었죠?
칼 이거밖에 없어요?
왜?
아니, 사실 목사님 뭐 썼다는 거 알렸어?
나 문어 쓰려고.
문어를 뭐, 칼 이거 하나밖에 없나 보네.
아이고, 예, 뭐가 먹고 싶.
해쳐야 돼, 우리. 야, 무서워한다.
아니요, 바닥은 아닌데 그렇게 당기더라고요.
잠깐만 좋아. 아, 진짜? 진짜 임신하면은 아, 고맙습니다.
응. 오빠 신발.
임신하고 당기는 음식이 따로 있는 것 같아.
아, 그냥 드십니까?
아, 아니, 그냥, 예.
같이 짠 하시죠.
짠.
콜라 어디 갔나?
아, 콜라.
좀 더 다시 하면 되고.
아니, 뭐 좀 따라드려야
아, 저도.
그럼 이거 스프링클러 설치하는데 어느 정도 비용 들었어요? 스프링클러?
이거요? 요게 보면, 이렇게?
이거 600만 원.
100만 원?
아니, 그거는 이제 작년에 그 가솔린 해가는 거고, 지금은 이제 스프링클러 설치하는 거 여기 끝에 설치했는데, 요거는 이제 수동으로.
아니다. 아니,
아휴. 이거 뿌렸어, 아까? 안 뿌렸지? <laughs> 이거 왜 갖고 왔어? 적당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러한 것들을 만들면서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씨를 뿌려서 장마 전에,
근데 제가 볼 때, 예.
해야 되겠다.
예, 그래야지만 이 꽃밭이 조성이 되고, 그렇죠.
그거 생각에 뭐, 안 할 수가 없지. 그래.
녹색의 이 주변에 꽃이 피어 있는 모습은 누구나 다 기쁜 거거든.
그래, 맞아. 맞아.
즐거운 거거든.
그걸 상상하니까 얼른 하고 싶은 거야.
예, 그렇죠. 하고 싶은 거죠. 예,
심고 나니까 물이 없는 거예요.
아니, 제가 볼 때는
그러니까.
그래서 스프링클러.
웬만한 사람들은 그 다음에 할 건데, 제가 볼 때 김규환 선생님은 마라토너여서 한번 시작하면 끝을 내야 되겠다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진짜. 제가 그 다음에 새벽에 일찍 할 줄 알았어.
그 치유 개념을 같이 동반해가지고 살 수 있을 만한 것들이 적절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요즘은 이제 가장 큰 이슈가 사회적 농업이라고 치유를 접목해서 지금 떠오르고 있는 게 지금 언론에서 계속 하고 있는 게
예. 동해 바다를 마음 먹으면 바로 간다.
그러니까.
남자들이 안 되고 여자들 보고 그래가지고.
빨리 들어와, 얼른.
감기 기운이 있어요? 좋아요? 아니, 이거 공장.
등대까지 있고 하늘 색깔이 뭐 하늘빛 너무 예뻐요.
하늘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아, 왜 한 포즈만 취하고 있어요? <laughs> 에이.
공사가 아직 마무리가 안 됐어요.
아, 아빠 사진 찍을까? 아, 아빠 찍어줄게. 저기 보세요. 저기 가봐. 저기 엄마한테 가봐. 엄마, 엄마.
민나 이거 봐. 민나 이거 봐. 와우!
너 옆에 돌.
우와.
아이고, 물피. 주한이 모자, 이거 모자.
와우.
모자.
우와.
주한이 모자.
와, 공중에서
진짜 크다.
와.
다리가
이야.
장소라고 생각되니까.
좋습니다. 하나, 둘, 빛나요.
저녁 무렵도 이쁜 것 같아요.
여기 봐. 하나, 둘, 셋.
모르겠다.
아, 예뻐. 웃어봐요. 웃어보세요. 아이고, 예뻐. 잘 웃네. 웃는 거.
어?
오, 잘하네. 오,
오.
기쁨이도 잘 가고.
안녕.
네, 가세요.
안녕.
아!
안녕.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예.
네,
네, 안녕하세요.
들어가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